자, 우리 천삼일 포인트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A와 B가 일어나는 경우가 각각 동그라미 가지 그리고 네모 가지라는 사실을 알고 있을 때 A 또는 B가 일어나는 경우는 어떻게 구해줄 수 있느냐? 두 가지의 경우의 수를 합하여 계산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경우의 수에서의 합의 법칙이라는 건데 요거는 중고등학교 때 다시 나온다고 강조를 했죠. 사실 초등학교 때 합의 법칙이야 라고 얘기하지는 않아요. 그러나 우리 친구들 미리 알고 있으면 중고등 수학이 훨씬 더 수월할 수 있겠지요. 자, 어떤 경우에 두 가지를 더해준다고요? 예를 들어서 아까처럼 상의 또는 하의를 사는 경우, 두 개를 동시에 사는 것이 아니라 이거 아니면 이거야, 그치? 그런 경우는 두 개를 더해준다는 겁니다. 혹은 뭐 우리 반에서 안경을 쓴 학생 또는 안경을 쓰지 않은 학생 모두 몇 가지입니까? 라고 한다면 어때요? 두 개를 더해서 계산을 해줄 수가 있다는 거지요. 또는이라는 표현은 아주 명확한 표현이기 때문에 합의 법칙을 사용하는 경우는 많이 헷갈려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경우 A와 B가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 이 경우를 많이 헷갈려 하는데 우선 결론부터 얘기하면 동시에 두 가지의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에는 두 가지의 경우의 수를 곱하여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곱의 법칙이 되겠어요. 예를 들어서 상의와 하의를 함께 동시에 사는 경우 어떻게 했어요? 상의의 개수 세 가지 그리고 하의의 개수 네 가지를 곱하여 삼 곱하기 사는 열두 가지입니다. 라고 계산을 했었죠. 자, 그런데 우리 이 동시에라는 표현이 있잖아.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운동회 때 달리기 시합을 해. 그러면 준비하고 있다가 땅! 동시에 출발한다. 요런 의미로만 생각하면 수학에서 적용하는 것이 조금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수학에서, 이 확률에서 동시에라는 건 어떻게 이해를 하면 좋으냐. 바로 연달아서 일어난다. 연달아서 일어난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밥과 국을 먹을 때 밥과 국을 동시에 먹는다 라고 하면 흔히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국에 밥을 말아서 같이 먹는 거지요. 그런데 수학에서는 이것뿐만 아니라 밥을 먹고 바로 연달아서 국을 먹는 것도 동시에 일어나는 상황으로 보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동시에 일어난다는 의미가 바로 연달아서 일어난다는 의미구나. 요것만 알면 문제를 조금 더 수월하게 풀 수 있어요. 지민쌤이 왜 이렇게 강조했는지는 문제를 풀어보면 바로 감이 올 겁니다. 우리 친구들이 고등학교 언니, 오빠, 형, 누나한테 요거를 좀 확실하게 <laughs> 가르쳐 주세요. 고등학생들도 이걸 잘 몰라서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의 경우의 수를 계산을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오늘 지민쌤이 아주 핵심만 알려드렸으니까 우리 친구들 문제 쉽게 풀어볼 수 있을 겁니다.